안녕하세요, 구씨입니다. 드디어 옹쪼님의 허락이 떨어졌습니다. 기변을 할 거고요. 기변을 하기에 앞서서 이 쏠라티 캠핑카를 팔려고 합니다. 제 쏠라티 캠핑카가 평상시에 이제 탐나셨던 분들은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요. 많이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. 제 영상에서 쏠라티 캠핑카 많이 나왔으니까 보셨을 거고요. 제 쏠라티 캠핑카는 2019년 5월식이고 지금 현재 51,000km 정도를 주행했습니다. 이 차량 등급은 쏠라티 럭셔리 등급이어서 3개 등급이 있는데 가장 높은 등급이고 거기에 옵션 2개가 더해져 가지고 풀옵션 차량이에요. 이 차 자체는 쏠라티 캠핑카의 풀옵션 차량입니다. 캠핑카 실내는 2020년 9월에 나인 캠핑카에서 개조를 했습니다. 가격부터 빠르게 말씀드릴게요. 제 차 이 쏠라티 캠핑카는 지금 8,500만원에 제가 판매하고 있고요. 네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연락을 주세요. 제 쏠라티 캠핑카는 3인승으로 개조되어 있고요. 조수석, 운전석, 그리고 이렇게 2열 의자까지 총 3명이 앉아서 갈 수 있습니다. 앞자리 2개는 swivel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뒤를 볼 수 있고 이쪽 테이블 공간이 있어서 1명, 2명, 3명이 앉아서 밥을 먹을 수 있는 의자가 되고요. 다른 캠핑카와 다르게 제 캠핑카는 자리 3개가 전부 다 리무진 시트로 개조가 되어 있고 이 2열 자리도 1열 자리랑 똑같은 1인용 시트로 만들어져 있어서 앉아있을 때 굉장히 편해요. 보통 SUV에 한 2열 정도는 앉아서 가는 느낌이 날 겁니다. 제 캠핑카 영상 많이 보신 분들 알 거예요. 제 캠핑카는 침상이 이쪽 끝에서 이쪽 끝에까지가 175cm, 이쪽 끝에서 이쪽 끝에까지가 딱 175cm 나와요. 그래서 제 캠핑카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제가 생각하지만 키가 180 이하이신 분들이 연락을 주세요. 176이 딱 누웠을 때 이렇게 딱 누우면 딱 맞아요. 딱 정확하게. 그래서 3명 가족이 딱 이 침상에서 하나, 둘, 3명 누워서 잘 수 있습니다. 가로 취침도 3명 할 수 있고 세로 취침도 할 수 있는데 키가 조금 크시다 그러면 이렇게 잘 수 있어요. 이렇게 잘 수 있는데 키가 크시면 이렇게 살짝 발이 이렇게 튀어나오겠죠. 요 앞부분 있는 요 발이 좀 튀어나올 것 같은데 앞이 발이 튀어나온 거는 뭐 나인 캠핑카에서 뭔가 개조를 하시든지 아니면 그냥 발이 좀 튀어나간 채로 자도 됩니다. 근데 보통 캠핑카에서 잘 때는 뭐 새우잠을 자든 옆으로 자든 누워서 자기 때문에 저는 지금까지 자면서 크게 불편함 없었어요. 그리고 매트리스는 제가 협찬받았던 레오토 매트리스, 엄청 푹신푹신한 폼이 있기 때문에 정말 꿀잠 자실 수 있을 거고요. 제 캠핑카 뭐 많이 아시겠지만 제 캠핑카는 포타포티 이동식 변기를 쓰고 있습니다. 이동식 변기는 나인 캠핑카에 문의하니까 한 100만원 정도면 고정식으로 지금 이 상태에서 고정식 변기로 추가 설치가 가능합니다. 하지만 전 포타포티 이동식 변기를 썼고, 이거는 뭐 새 거로 사셔도 10만원이 안 하기 때문에 새 걸로 그냥 바꾸셔도 돼요.
캠핑카의 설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제 캠핑카는 인산철 800A, 주행 충전기 60A, 한전 충전기 90A 되어 있고, 태양광 패널은 275W 그 flexible CIGS 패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스카이라이프 설치되어 있고, 스카이라이프는 한 달에 12,100원씩 가는데 제가 알기로 올해 9월이 약정이 끝납니다. 올 약정이 끝나실 때까지는 승계를 받으셔야 될 것 같고, 올 9월이 내고 나면 스카이라이프는 해지하셔도 됩니다. 안테나는 구매를 해서 설치한 거기 때문에 안테나는 반납하지 않아도 되고요. 그래서 안테나가 달려있는 채로 계속 다닐 거고, 원하시면 언제든지 다시 가입하셔서 쭉 보셔도 됩니다. 제 차는 이렇게 여기 설비들을 보면 자동 퇴수 밸브가 있어요. 이렇게 밸브 열리는 소리가 들리죠? 이 버튼을 누르면 청수하고 배관 드레인의 밸브가 자연스럽게 열리고 날리는 자동 퇴수가 있고요. 워터 제로라 그래가지고 콤프레셔를 설치해 놨습니다. 그래서 콤프레셔 스위치를 켜면 배관이 에어를 불어주면서 퇴수가 자동으로 할 수 있는 워터 제로 시스템까지 설치를 해놨고요. 에바스페커 D5 부동액은 친환경 PG 부동액을 교체를 해놨습니다. 외부 어닝은 3.7m짜리 피안마 어닝이고요. 외부에서 전기를 쓸 수 있도록 220V짜리 아울렛을 하나 인출할 수 있도록 해놨고, 발판은 쏠라티 순정 자동 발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외부 샤워기는 라이히, 이게 한 30만원짜리 정도 해요. 라이히 외부 샤워기가 있는데 저는 동파되어 가지고 새로 교체한 이후에 한 번도 안 썼어요. 그냥 그대로 새 겁니다. 그리고 침상의 매트리스 토퍼는 맞춤형으로 제작을 했고, 소니 오디오 사운드바 달려 있습니다. 청수는 200리터고요. 오수는 80리터입니다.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제 차는 22년 8월에 타이어를 다 교체했고요. 22년 10월에 엔진오일 교체했습니다. 근데 엔진오일은 교체하고 나서 지금 한 5,000km 이상 탔으니까 또 교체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23년 1월, 지난달이죠. 디퍼런셜 오일을 교체했고, 오일 교체하면서 연료 펌프하고 연료 필터까지 다 교체를 했어요. 자동차에 대해서는 다 정비를 완료했기 때문에 자동차가 추가로 들어갈 일은 없고, 구입하신 다음에 엔진오일만 좀 타다가 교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스페어 타이어도 20인치를 구해놔서 20인치 휠로 20인치 순정 휠에 20인치 타이어를 그대로 끼워 놓은 상태입니다. 27인치 TV 있고, 이건 스마트 TV는 아니고요. 그냥 스카이라이프를 볼 수 있는 용도고, 요게 소니 오디오, 이게 스카이라이프 셋톱박스예요. 전자레인지 있고 인덕션 매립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는 105리터짜리 냉장고고요. 도메틱 에어컨 있고 천정형 에어컨 있고, 이거는 뭐냐면은 맥스팬하고 똑같은 기능인데 이거는 쏠라티 순정에 달려있는 맥스팬이에요. 그 주행 중에 빨리 갈 때는 맥스팬 뚜껑을 열 수가 없잖아요. 얘가 그 실내를 다 해줍니다.
그리고 시동을 끄고 이제 천정 맥스팬은 이걸로 사용을 하고요. 유리창들은 다 honeycomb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고 커튼 설치되어 있고, 쏠라티는 순정 에어컨이 뒤쪽에 두 개가 따로 있어요. 차량 에어컨이고, 그 주행 중에 차량 에어컨을 켜면 앞에서도 에어컨이 나오지만 요 뒤에서도 두 개가 나와요. 그래서 시동 켜고 진짜 한 3분만, 5분만 있으면 안에가 너무 엄청 시원해져요. 그 시동을 켠 상태에서 실내가 시원해지고 요 에어컨을 나중에 켜면 에어컨이 금방 부하가 떨어져서 실내가 금방 시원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컨트롤 판넬은 나인 캠핑카 컨트롤 판넬이고, 요런 모듈들은 전부 다 새 걸로 교체를 했어요. 제가 당연히 오토고요. 뭐 차량 옵션은 풀옵션이기 때문에 충돌 방지 경보 시스템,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, 뭐 주차 보조부터 시작해가지고 내비게이션도 아주 훌륭합니다. 현대차 굉장히 좋고요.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, 제가 이 차를 샀을 때가 29,000, 28,000km 정도였고, 최초로 차를 사신 분이 28,000km를 타셨습니다. 워낙에 이제 이 캠핑카가 작아가지고 뭐 더 이상 소개해 드릴 게 없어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처로 문자를 주세요. 문자를 주시면 제가 뭐 친절하게 다 답변해 드릴 거고요. 네고 가능합니다. 지금 워낙에 캠핑카 기변에 지금 꽂혀 있어가지고 조금 싸더라도 빨리 팔고 싶은 마음에 영상까지 찍게 됐고요. 이 좋은 차를 좋으신 분이 잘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